최근 누리호에 이어 달 탐사선 다누리 발사 성공으로 우주 탐사와 개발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커졌는데요. 우주를 향해 더 큰 꿈을 키워갈 청소년을 위한 색다른 탐구 수업이 한창입니다. 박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순수 우리 기술로 만들어진 첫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우리나라 최초의 달 궤도 탐사선 다누리까지. 우주 강국을 향한 도전이 연이어 성공한 가운데 미래 과학 인재인 청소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가 개발한 피씨 안의 천문대라는 별명을 가진 빅데이터 기반의 천체 관측 프로그램으로 태양계를 탐구하는 수업입니다. 미국 나사와 국립광학천문대, 하버드대 등 전 세계에서 수집한 삼 차원 천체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과학 시간에 사진으로만 보던 거를 이렇게 직접 제가 움직이면서 볼 수 있으니까 재미도 있었고, 약간 우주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된 기분이라서 기뻤어요.
우주에서 본 지구와 태양계의 수많은 행성을 모니터로 생생하게 탐험합니다. 수성부터 혜왕성까지 이미지와 설명을 곁들여 나만의 태양계 여행 경로를 동영상으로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지구가 엄청난 우주의 하나 점인 거를 관찰해 보니까 제 머리에 좀 더 각인시켜준 느낌입니다. 진짜 공부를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일 점 육 광년이나 되는 태양계와 여러 행성의 특징을 몸소 익히면서 우주에 대한 호기심을 키웁니다.
탐사하고 찾아보고 나만의 우주 탐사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이제 스스로 우주에 대한 흥미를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한 취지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누리호와 다누리 발사 성공을 계기로 미래의 주역 청소년들이 우주라는 더 큰 세상으로 꿈과 희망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미영입니다.